안녕하세요. 저는 아트 디렉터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선아입니다. 저는 현재 누데이크라는 F&B 브랜드에서 브랜딩 파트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4권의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제가 연남동에 한 4년 정도 오래 살았었는데 그때 여기에서 이제 되게 좋아했던 장소들 4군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사는 친구들끼리 마포구 지박령이라고 하는데 <laughs> 회사가 지금 마포구에 있어서 회사에 6년째 다니고 있는데 회사가 합정이랑 상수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마포구도 좀 넓다 보니까 동네마다 분위기가 약간씩 차이가 있는 것 같거든요. 구석구석 가볼 만한 곳들이 많은 곳, 이제 띄엄띄엄 가면서 계속 옛날에 그 느낌을 받는 곳들도 있고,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어도 좀 소란함 그 바깥에서 좀 조용하게 뭔가를 즐길 수 있고, 그래도 이 자리에서 꽤나 오랫동안 어떤 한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 그런 장소도 있고요. 네, 좀 골고루 <laughs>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풍월이라는 카페인데요. 원래는 이름이 공그르트라는 카페였어요. 근데 어느 순간 이름이 바뀌어서 저는 계속 공그르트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 이 카페가 제가 4년 동안 산 집에서 되게 가까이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마지막에 낸 책이 우아한 언어라는 책인데 그 책의 집필을 이 카페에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 감귤이 있네요.
겨울이어갖고.
네, 감귤 두 알 이렇게 먹을게요.
이렇게 드릴까요?
네. 항상 어디 살 때 주변에 원고 쓰는 카페가 있어요. 집에서는 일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카페는 제가 연남동에 4년 동안 살면서 아, 여기가 원고 쓰기에 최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카페를 이제 종종 왔었고, 또 여기가 되게 좋은 건 이쪽은 카페인데 이쪽에 이제 술을 파는 마켓이, 작은 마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술을 사서 집으로 갖고 가기도 하고, 또 일하다 좀 지치면 친구 불러서 저 주점에서 술을 먹기도 하고, 여기 보면 술 종류가 꽤 다양하게 있고 그리고 예쁜 술이 항상 많았어요. 그래서 친구들 어디 모임 가고 이럴 때 선물 사야 할 때는 꼭 여기에 들러서 이제 하나씩 고르곤 했고요. 여기가 또 좋은 게 야외 자리에 반려동물들 같이 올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술 마시면서 뭔가 앉아있고 싶으면 이런 간단한 안주들을 사서 먹을 수 있게 되기도 하고 분위기도 막 편안해가지고 자주 왔던 것 같습니다. 이 카페에 오면 몇 층에 앉을까를 되게 고민하게 되거든요. 2층도 있고 3층도 있고 4층도 있고, 그래서 평수가 넓진 않지만 위로 이렇게 많이 가는 형태여가지고, 근데 주로 3층과 4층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3층은 이렇게 큰 테이블이 있는데 거기를 아예 작업 공간으로 사장님이 지정을 해주셔가지고 보통 가면 다들 노트북 하고 있거나 어떤 공부하고 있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주로 많이 있고, 여기가 좀 비어 있을 때는 여기는 낮에 빛이 들어서 이쪽이나 여기 앉으면 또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좋은 점은 지금 눈이 오늘 와서 쌓여 있는데 저기 야외 자리 되게 좋아요. 이게 뭔가 되게 미니멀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름에 좀 선선하게 좀 바람 부는 해질녘 이럴 때 친구들이랑 와인 한 병 사서 이제 다 담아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앉아서 먹으면서 얘기하면 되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와서 가장 많이 작업했던 책이 이 책인데요. 이게 제가 네 번째로 출간한 책이에요. 23년 4월에 이제 출간을 했고, 브랜드 회사에 다니면서 시간이 날 때 작업을 해야 됐다 보니까 엄청 오래 걸렸어요. 한 2, 3년 연말에 10월쯤에 대표님이 이제 그 디렉터들을 모아놓고 하신 질문이 있어요. 자기가 언제 살아있음을 느끼냐. 바로 떠올랐는데 제가 이런 데서 이제 원고를 쓰고 집에 가는 길, 그 원고를 끝내서 뭐 편집자님한테 메일로 보내거나 이제 끝났다라고 저장을 하고 이제 이런 물건들을 품에 안고 집에 가는 길에 오늘처럼 눈이 오거나 하면 저런 가로등 밑에 있으면 세상 모든 게 다 되게 아름다워 보이거든요. 이게 끝나서 기쁜데 혼자 막 방방 뛸 수도 없고 누구랑 같이 기뻐할 수도 없고, 근데 내 안은 지금 축제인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이 내가 살아있게 하는 가장 큰 순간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문득 연말에 내가 어떤 순간에 살아있음을 느끼는지 아는데 그 작업을 안 하고 있는 게 스스로한테 너무 아쉬워서 유튜브라는 요즘 가장 좋은 채널에 연재를 시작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고요. 손으로 써보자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일기장에 이제 샤프 들고 쓰고 있어요. 완성이 됐다고 느껴지는 시점에 아이폰 녹음기로 원고를 읽어요. 그리고 그에 맞는 음악을 고르고 갖고 있는 영상들을 거기랑 분위기가 맞거나 하는 영상이나 사진을 입혀서 원고를 유튜브에 연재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첫 번째 장소에서는 원고를 쓰는 그 작업과 그것에 대한 기쁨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회사는 왜 다닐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원고를 쓰는 일이 저한테 되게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거가 맞지만 그건 오롯이 혼자 기쁘거든요. 그리고 그 일만 하면서 살아본 적도 있어요. 근데 회사에서는 혼자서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살아있음? 행복? 이걸 또 크게 느껴요. 그래서 굳이 순위를 따지자면 저의 원고를 혼자 써내는 기쁨이 1순위지만 또 멋진 사람들이랑 어떤 작업물을 만드는 그 두 번째 기쁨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회사를 열심히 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는 이제 두 번째 장소인데요. 여기는 가장 많이 왔던 이유가 저희 이제 촬영 소품 구매할 때 많이 왔어요. 그래서 동료들이랑 와서 이제 급하게 그릇류나 어떤 오브제나 이런 거 구매해야 될 때 많이 왔던 장소이고, 여기서 또 좋은 예쁜 아름다운 물건들 구매해서 열심히 컨텐츠를 만든 공간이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이렇게 연희동의 그 옛날 건물을 그대로 쓰고 계세요. 그래서 되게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여기 이렇게 크게 세 구역이 있는데요. 이쪽은 이제 오브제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대표님들이 이제 그 해외에 좀 잘 알려지지 않은 곳들을 많이 탐험하시면서 물건을 바잉해 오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좀 평소에 잘 못 보던 그런 재밌는 오브제들도 많고 품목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여기 오면 항상 좀 좋은 아이템들을 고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구석구석 항상 되게 새롭고 재밌는 물건들이, 이런 것도 너무 귀엽죠? 얘는 4,500원밖에 안 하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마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좀 선물을 구매하신다? 그러면 이제 원하는 가격대 안에서 잘 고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곳은 조금 콜라보 하시거나 이러면 더 이렇게 과감히 확확 바꾸시는 공간으로 기억을 하는데, 아까 대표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 자체 브랜드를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키노아라는 귀여운 이름의 이제 브랜드를 만드셔서, 저는 아까 요게 이제 너무 제 어릴 때는 곱창이라 불렀는데 scrunchie? 이제 요런 제품들을 요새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이제 귀여운 것 같고, 이런 것들도 좀 티티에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가방이 아닐까. 여기에는 예전에는 이제 그 컵류랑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바꾸신 것 같은데 액세서리 위주로 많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좀 요즘에 키링이나 막 그런 것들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좀 독특한 모양의 키링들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항상 오면 아, 이런 거 예쁘다, 아름답다 싶은 것들이 항상 작게 작게 들어있어요. 아이즈매거진에서 구독자분들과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해서 제가 구독자님들의 선물을 고를 수 있는 이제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 본 것 중에 선물해드리면 좋을 것 같은 거를 골라보았는데요. 일단 제가 아까 원고를 쓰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려서 히말라야 지방 전통 기법으로 월계나무로 제작된 다이어리. 얘가 습기와 곰팡이에 강해서 오랜 기간 기록을 유지하기에 좋대요. 그래서 꼭 우리나라 이제 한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일기장인데, 지금 영상을 보시고 뭔가를 기록해보고 싶거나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좋은 선물이지 않을까 싶어서 우선 요거 하나를 고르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요 손톱깎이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요 손톱깎이도 고르고 싶고, 쓸 수 없지만 머리를 짧게 최근에 잘라가지고 쓸 수 없지만 유행에 뒤처질 수 없다 싶으신 분들에게 요 scrunchie, 이렇게 예쁘게 머리 묶을 수 있는 scrunchie, 좀 근데 다 되게 비슷하잖아요. scrunchie들이 이렇게 북실한 천인데 요거 좀 모양이 특이해서 요것도 선물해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새를 되게 좋아해요. 제 인스타 프사도 되게 오랫동안 뱁새인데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새를 되게 좋아해서 요 제품도 선물하고 싶어요. 뭔가 이게 지금은 알람이 안 울릴 수도 있는데 지나가면 새소리로 울거든요. 그래서 귀엽게 집이나 어딘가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네. 맞아요. 이거 아까 너무 예뻐가지고 건강, 사랑, 치유, 출산, 평화 등 소원의 모습이 형상화된 장식을 소원과 함께 걸어두거나 감사의 의미로 도움을 준 사람에게 기념으로 선물하는 거래요. 저는 여기 요 눈을 골라볼게요. 눈, 동그란 눈을 선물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서점 같은 경우에는 1999년도부터 있었던 곳이래요. 그래서 저는 한 10년 전쯤 이제 친구가 소개를 해줘서 알게 됐는데, 막 자주 오지는 않지만 뭔가 찾고 싶은 책이 뚜렷이 없지만 좋은 책을 읽고 싶거나 뭔가 책에 둘러싸인 느낌에 젖고 싶거나 좀 그럴 때 와요. 그래서 아, 여기 이름이 숨어있는 책인데 정말 어딘가에 숨어진 나를 위해 기다려주는 책이 어디 없을까? 이런 좀 호기심이나 모험심을 갖고 좀 오면 좋은 곳이고, 이렇게 책이 많이 쌓여 있어요. 그리고 세월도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여기 딱 들어왔을 때 나는 그 훅 들어오는 그 책 냄새가 있거든요. 도서관에 가거나 이런 곳에 와야지만 느껴지는. 그래서 새 책이 많은 곳에 가면 이런 분위기랑 이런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만 오면 느낄 수 있는 특유의 그 향이, 책향 있고요. 친구들도 이렇게 책 좋아하는 친구들이 생기거나 하면 가끔 같이 오고 막 이제 그러는데, 한 사람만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좁은 곳이에요. 그러면 함께 좀 오래 머물게 되고 거기서 또 좋은 책을 구매하게 되고 그런 게 있어요. 또 여기 와서 보면 이제 너무 오래돼서 사람들이 알지도 못할 법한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잡지 일할 때 좀 신박한 기사 주제를 찾아야 되거나 할 때 여기에 와서 어떤 옛날 책들을 보다가 좋은 주제를 찾기도 했었고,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재미있고 좀 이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볼 수 없는 형태의 인쇄법이거든요. 그럼 이런 것도 이제 볼 수 있고, 이렇게 보다가 아, 이거 그림 너무 귀엽다 이렇게 싶으면 사서 뭔가 선물하기도 하고. 여기서도 그 이벤트 선물을 사야 되는데 이거 하나 고르고 갖고 있을까 봐요. 너무 예쁘다, 책이. 헌책방들이 많이, 이런 형태의 헌책방이 많이 안 남아 있어서 오시면 분명 좋을 거예요. 서울에 있다는 것도 잠시 잊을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오래 하시는 것도 좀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이런 곳들은 또 많이 없으니까.
이거 사야겠다. 이게 제가 에디터로 일할 때 되게 좋아했던 산문집이에요. 황인숙이라는 이제 작가님이 쓴 책인데 시인이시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이제 그 어른 작가님들, 예술가분들이 몇 있는데 이분도 이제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으시지만 계속 어떤 천진한, 58년생이시네요. 천진한 그 이야기를 하시는데 얘기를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제가 쓸 수 없는 류의 이야기인데 이제 원고가 안 풀리거나 이럴 때 이거 읽으면서 하, 너무 재밌다, 이렇게 어떻게 쓰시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항상 책꽂이에 두고 있었는데 얘가 절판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 버전으로 갖고 있는데 그걸 찾으려면 어딘가 중고서점을 찾아야만 사서 읽을 수 있는 책인데 여기에 딱 있어서 얘도 사고, 저는 사전을 좋아해요. 좀 뭐 하다가 어떤 단어들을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사소한 것이어도. 그래서 제가 쓰는 단어들을 정확히 알고 쓰려고 하는 편이고, 말로든 글로든 좀 더 말을 정확히 하고 싶으시거나 하는 분이 있다면 사전을 중고서점 와서 하나씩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1,000원만
아예 안 빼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해드릴까요?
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맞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곳은 EP라는 바인데요. 꽤 긴 시간 이제 고독하게 술을 마시고 싶을 때 찾았던 곳인 것 같아요. 지금은 밖에 잘 안 보이는데 밖에 다 벚꽃나무예요. 벚나무여서 봄에는 벚나무도 보이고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눈 오면 눈 오는 대로 이렇게 큰 창으로다가 밖에 보면서 술 마시기 되게 좋고, 그래서 혼자 올 때는 주로 구석 자리에서 이제 책을 읽거나 간단히 일기를 쓰거나 이렇게 많이 했던 것 같고, 친구들이랑 와서도 얘기하기 되게 좋고, 그리고 사장님 부부가 이 가게를 하시는데 사장님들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술에 대한 지식도 많으시고 음악에 대한 지식도 많으시고, 그래서 평소에 말을 걸지 않는 이상 먼저 얘기를 하진 않으시지만 궁금한 거 물어봤을 때 너무 재밌게 얘기를 잘해주셔서 술에 대해서도 여기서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위스키, 와인 이런 것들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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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먹어보고 싶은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하면 엄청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실 수 있는 사장님들이 있으시고, 음악이 좋은 만큼 멋진 뮤지션 분들이나 아티스트 분들 또 종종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영감을 받기 좀 좋은 장소인 것 같아서 한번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팬이라서 <laughs> 사인이랑 덕담 한마디 그 첫 번째 장에
<laughs> 와, 덕담 한마디. 네. 와, 진짜 다 달았네요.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laughs> 겉장이 이거는 제가 두 번째로 냈던 책인데 어떤 이름에게라는 책이고요. 19살에 읽으셨다고 해가지고 저도 19, 18에 읽은 책들을 되게 마음속에 소중히 간직해 놓는 게 있는데 누군가가 이걸 읽고 또 여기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laughs> 거가 너무 신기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디에 드릴까요?
거기요.
여기요?
네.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네 군데 장소를 함께 돌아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저한테 좋은 장소들인데 어떤 분들도 아, 저기는 꼭 가보고 싶다 해서 한 번씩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면에 있는 얘기를 길게 얘기할 수 있는 인터뷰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추려서 나가거나 요즘 너무 짧은 영상이 이제 인기 있는 시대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제가 딴 데서 못하는 얘기들을 좀 길게 해볼 수 있어서 좋았고, 제가 고른 선물들로 이벤트도 한다고 하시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박선아 성함이 좀 닮은 작은 선물.
네. 네? 아, 진짜요? 아, 뭐 이런 거를 준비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오이, 뭐야, 귀여워. 고맙습니다. 소중한 거 올려놓을게요.
Spelled out in your eyes.